재배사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죠. 예. 아, 이 재배사가 표고버섯을 키우는 재배동입니다. 표고버섯을 어, 배지 형태로 생산된 버섯을 키우는 표고버섯 재배동입니다. 저희들 농장에는 표고버섯, 송표버섯, 참송이버섯 이런 세 가지 종류의 버섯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참송이 버섯, 그게 뭐 송이버섯처럼 생기는 그거 말입니까?
예, 송이하고 구십칠 퍼센트 영양과 어, 맛이 같다는 그런 음, 지금 현재 그 고객 소비자들이 평이 있습니다. 표고버섯, 표고버섯은 참나무 톱밥과 미강과 칼슘, 영양제를 혼합된 그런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표고버섯 배지의 주성분은 톱밥이 팔십오 퍼센트, 미강이 십오 퍼센트, 칼슘과 다른 영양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들 농장에서는 실외에서 키우지 않고 실내에서 스마트팜으로 온도와 습도와 공기를 맞춰서 키우고 있습니다. 버섯은 다른 식물하고 달라서 산소를 먹고 일산화탄소를 뱉어내기 때문에 공기 좋은 데서 키워야만이 영양도 많고, 어, 면역력도 높이는 그런 상품의 버섯을 만들 수 있습니다.